자전거 라이딩을 권한 작가 삼 인. 먼저 왕자와 거지 톰소여의 모험으로 유명한 마크 트웨인. 그는 앞바퀴가 크고 뒷바퀴가 작은 오디너리라는 자전거를 배우면서 경험한 에피소드를 자전거 길들이기라는 에세이로 남겼습니다. 이 글의 마지막 문장에서 트웨인은 이렇게 썼습니다.
자전거를 사라. 살아있는 한 후회는 없다.
당시에는 자전거가 위험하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자전거만큼 좋은 것도 없으니 사서 부지런히 타라고 권합니다. 트웨인의 말처럼 그때나 지금이나 자전거를 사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 다음은 셜록 홈즈 시리즈를 쓴 아서 코난 도일. 그는 일이 손에 잡히지 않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자전거를 타라고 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우울할 때, 어둑어둑해질 때, 일이 지겨울 때, 어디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없을 때 그냥 안장에 올라 가볍게 한 바퀴 달려보자. 자전거 타는 것 외에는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자전거 안장에 앉아 페달을 돌리기만 해도 활력이 생긴다는 걸 작가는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딱히 할 일이 없거나 기분이 꿀꿀할 때는 자전거가 좋은 대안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부의 소로로 불리는 생태 작가 에드워드 애비. 아치스 국립공원에서 일한 경험을 토대로 쓴 자전적 에세이 사막의 고독에서 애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일 마일만 여행해도 자동차로 백 마일을 여행하는 사람보다 더 많이 보고 느끼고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할 때는 왜 자전거로 해야 하는지를 작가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은 인간적인 여행수단 자전거를 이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마크 트웨인, 아서 코난 도일, 에드워드 애비, 자전거 라이딩을 권한 세 명의 작가입니다.